오늘은 신금일간이 다른 일간들로부터 플러팅을 받았을 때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신금은 이성적인 판단과 눈에 보이는 근거를 통해서 판단을 내리게 되는데요. 첫 번째 갑목일간부터 목기운 일간들은 인정이 많아가지고 나랑 놀러가자 이렇게 하면은 신금일간은 있는 그대로 친한 친구 같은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. 을목일간은 그 여리고 부드러운 마음에 나랑 친구할래? 이렇게 신금일간에게 말을 하면 신금일간은 을목일간을 보고 굉장히 만만하게 생각합니다. 이용해 먹기 딱 좋겠군. 화기운 일간들은 주로 감정적인 표현에 솔직해요. 그래서 이제 병화일간은 눈에 보이는 그 사실 그대로 아, 너 정말 예쁘다, 예쁘게 생겼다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신금은 있는 그대로 생각을 해요. 신금의 내면, 내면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이 병화랑 신금이 합을 이루어서 순간 물처럼 녹아요. 마음이. 나를 예쁘다고 한 거는 나를 좋아한다는 걸 거야 하면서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정화일간. 정화일간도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했는데 어, 조금 직접적이에요. 너 내 거 하자 이렇게 했는데 열정을 다해서 플러팅을 했더니 신금일간은 정화일간의 플러팅을 굉장히 싸가지 없게 생각합니다. 정화가 이제 편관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. 아, 저 자식이 나를 이렇게 함부로 보는구나.